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테스형 전주를 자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테스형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전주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요청들이 많아서 오늘은 정말 자세하게 전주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계명을 왼손으로 어느 부분을 짚어갈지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오른손을 그 음을 낼 때 다운으로 낼 것인지 up으로 낼 것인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해요. 이제 그 기준은 어디에다 두느냐면은 우리가 손을 움직일 때 그 비트에 맞춰서 손을 움직일 때 다운으로 떨어질 때는 그 음이 따로 다운으로 떨어질 때는 다운으로 치시고요. up으로 떨어질 때는 up으로 치시면 됩니다. 자, 이 테스형 노래는 우리가 보통 16비트로 많이 연주를 합니다. 이렇게 연주를 하죠. 손이 이렇게 움직여요. 자, 이제 비트의 개념을 보면은 한 마디가 이게 4분의 4박자인데 4분의 4박자 한 마디를 몇 개의 박자로 쪼개서 손을 움직일 거냐가 그 비트를 결정해요. 그리고 보통 4비트는 네 박자를 그냥 한 박자에 하나씩 치면은 이게 4비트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8비트는 한 박자를 두 번 치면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씩 치니까 8비트가 되겠죠. 이제 16비트면은 4개씩 치면 4, 4, 16이 되겠죠. 한 박자에 4개씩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 테스형이 16비트예요. 그래서 16비트로 치는데 빠바빠빠빠빠빠 할 때 어느 부분에 걸리느냐에 따라서 다운과 up이 결정되어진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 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처음 부분에 미미파미 있죠. 미미파미 오른손이 down up up down 그래요. Down up up down 미미파미. 자, 여기를 조금 이제 끊어주는 게 훨씬 느낌이 좋아요. 미미파미 이거보다도 빠바빠빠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해 주는 것보다도 스타카토로 끊어주세요. 미미파미 그 다음에 라도미 되겠죠. 미미파미 라도 미가 up이에요. 라와 도는 다운이고 미는 up입니다.
그죠? 그리고 미를 치면서 A 마이너를 잡으세요. 미, 미, 파, 미, 라, 도. 미를 치면서 A 마이너 코드를 잡으면서 이제 strum을 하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끌고 가는 리듬은 궁, 자자, 짜자, 짜자, 짜자자자, 궁, 자자, 짜자, 짜자, 짜자자. 요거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물론 뭐 다르게 쳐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전주 부분을 끌고 갈 때 이 리듬을 같이 섞어서 칩니다. 미미 파미라 이렇게 다시 천천히 미미 파미 라 도 미. 자, 여기까지는 개방현에서 쳐주고요. 이제 2로 올라옵니다. 5플랫으로 미, 도, 시, 라, 미, 도 되겠네요. 자, 여기 미죠. 2번 줄 5플랫. 이, 도, 미, 미, 도, 시, 라, 미, 도. 자, 오른손도 잘 보셔야 돼요. Up으로 하는지 다운으로 하는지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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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따, 따. 이렇게 돼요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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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Down, down, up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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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자, 제가 다운인지 up인지는 제가 악보에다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미도, 시라, 미도. 여기까지 해볼까요? 오케이. 그 다음에 레, 미, 레. 레, 미, 레죠. 레, 미, 레 하면서 이 부분이 레, 미, 레 부분이 E7이죠. E7 코드가 E7인데 E7을 여기서 레, 미, 레 하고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개방으로 내려가면은 안 어울려요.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하이 코드를 쓰는데 우리가 C7을 이렇게 잡죠. C에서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 3프렛 잡죠. 두 칸 올라가면은 D7이겠죠. 그죠? C7, D7, 또 두 개 올라가면 E7이 됩니다. 요걸 이용하는 겁니다. 이 E7 코드를. 레, 미, 레 하면서 레, 미, 레 요걸 잡았죠. 하면서 C7을, E7을 잡아줘요.
이렇게 다시 따라 짜짜자리 여기까지. 자, 그럼 네 마디가 지나가는 겁니다. 요 네 마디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. 천천히. 다시. 제 오른손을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음을 치지 않아도 허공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느껴지죠. 이 리듬을 잊지 않게 해서 그러는 거예요. 이 흐름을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안 치더라도 손을 멈추는 것보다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손을 이 16비트에 맞춰서 움직이면서 그 해당하는 줄을 다운과 up을 맞춰서 들어가면 돼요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됐죠? 자, 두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죠. 레, 도, 시, 도, 솔, 파, 레, 도, 시, 도, 레, 도, 시, 도 할 때는 시도를 한 손가락으로 처리하세요. 레, 도, 시, 도, 솔, 파, 레, 도, 시, 도, 솔, 파. 그 다음에 미라 할 때는 한 손가락으로 누릅니다. 미라, 여기가 레 샵, 미플랫, 미레 도 레 도 미레 도 레 도 하고 한번 짠 해주는데 이 부분이 F 부분이죠. F 부분. 이 F 코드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D 코드죠. D, E, F. F인데 요것만 가지고 세 줄만 가지고 조금 빈약하니까 요걸 세 줄 누르시고요. 이렇게 누르면은 소리는 똑같죠. 이렇게 누르나 이렇게 누르나 이렇게 누르면은 이 손가락으로 여기까지 더 해줄 수 있어요. 라음을. 자, 그러면은 요거 한 번만 짠 합니다. 짠. 여기까지 다시 이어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라시도죠. 라시도 하고 여기 한 번만 쳐줘요. 라시도, 도를 잡으면서 이 손가락으로 세 줄을 몽땅 잡아서 이것도 A 마이너예요. A 마이너 세 줄만 쳐주면 돼요. 라시도 자, 이렇게 라시도 자, 그 다음에 시도, 아까 했던 레샵이죠. 레샵, 도샵. 물론 여기서 여기서 해도 되겠죠. 근데 이게 편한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여기서 하는데 해보니까 여기가 편하긴 해요. 그 다음에 E7 부분을 원래 미미미미미 이 부분을 그냥 코드로 하세요. 코드. 이렇게 짠 짠 짠 짠 짜잔. 다음에 미도 시도 라 하면서 이렇게 끌어줍니다. 짜잔. 자, 그럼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설명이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 천천히 동영상 돌려보시면서 연습하셔서 좋은 기타 연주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